안녕하세요. 소은아빠입니다. 오늘은 아동 언어장애의 진단 및 치료라고 하는 어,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은 대학원에서 언어발달장애라고 하는 과목을 들은 적이 있는데 그때 사용한 교재였고요. 네, 많이 보지 않아서 좀 새 책인데 깨끗합니다. <laughs> 이제 목차를 잠깐 보, 보여드릴 텐데요. 음, 아, 목차 보시기 전에 요, 그 김영태 교수님이라는 분은 이런 식으로 쓰셨더라고요. 이제 아동 언어장애 진단 및 치료 전체를 다루기에는 아직 나의 역량이 너무 부족하고 연구 자료도 많이 부족함을 뼈저리게 느낀다. 뭐 이런 식으로 쓰셔서 되게 좀 겸손한 그런 말씀을 해주셨네요. 목차 보시면은 이제 어, 아동의 언어 발달 및 언어 장애 특성부터 시작해서 아동의 언어 습득 및 발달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 일 장 있고, 그리고 언어 장애의 특성들에 대해서 이렇게 있고요. 특성을 보면은 이제 뭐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의미론적, 구문론적, 화용론적, 화용론적 이런 말들이 사실 처음에 들으면서 상당히 어렵게 느껴졌었거든요. 이런 언어장애 특성, 그러니까 특성들 이렇게 쭉 있고요. 요 안에 이제 언어장애를 동반하는 장애에서 자폐, 자폐 범주성 장애 해가지고 어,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 장에 보시면 이제 언어장애 위험군 아동의 언어적인 특성에 대해서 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 부의 언어장애의 진단 및 평가, 네, 평가 절차 내용들이 있고, 이제 어떤 평가들 이제 어떻게 하는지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 장에 보시면 검사 도구에 대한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역동적 상호작용적 언어평가라고 하는 조금은 이제 새로운 이제 평가 방법에 대한 설명이 있고, 칠 장에서는 음, 의문 발달 평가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고요. 그리고 삼 부에서는 제가 이제 수업 들으면서 가장 어렵게 생각했던 <laughs> 네, 자발화 분석에 대한 부분인데요. 그래서 자발화 표본 수집 기록, 그리고 의미론적 분석, 이제 구문론적 분석, 이런 네, 화용론적 분석, 이런 내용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사 부에서는 언어장애, 이제 의사소통 장애 치료 해서 그 치료적인 그런 뭐랄까요, 접근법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 장의 언어치료 접근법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근데 이 중에 이제 기능적인 언어치료라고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이 이제 우리 에이비에이에서 하는 언어적인 접근하고 많이 좀 닮아 있어서 네, 좀 많이 참고가 좀 됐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십삼 장에 이제 유아기, 유아기 놀이를 통한 언어치료 부분이 있고, 오늘 이따가 말씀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 부분이 여기 상징놀이 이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십사 장에 특정 언어치료 프로그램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어치료 프로그램을 보시면 여기 이제 다양한, 어, 실제 그, 어, 뭐라 할까요? 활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있어가지고, 어, 여러분들 도움이 되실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뒤, 뒤에 부분에 이제 보완대체 의사소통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 에이에이씨라는 거 들어보셨죠? 그래, 에이에이씨하고 팩스, 그림 교환 의사소통 프로그램 팩스에 대한 내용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오 부 언어장애 진단 보고서 치료 계획서 작성 방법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내용이 있고요. 저는 사실 자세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자세히 좀 보지는 못했습니다. 네, 언어치료사 선생님들이나 어, 이제 언어치료 관련돼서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을 상당하게, 어, 이제 자세히 공부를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럼 아까 말씀드렸던 그 상징놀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려 볼게요. 상징놀이에서 이제 유아기 놀이를 통한 언어치료 이 장에 이제 들어있는데, 상징놀이와 언어, 언어행동 발달 여기에서 이제 상징놀이가 아, 여러 가지 좀 단계를 좀 볼, 어, 단계로 좀 나눠볼 수 있는데, 처음에는 초기 및 전환기적 상징놀이 단계. 여기에서는 탐험놀이라는 게 있고요. 탐험놀이는 이제, 어, 구 개월에서 십 개월 정도의 수준이고, 여기에서 보시면 이제 그 용어들이 좀 어렵게 느껴지는데, 예, 그 용어의 각 단계의 그 예를 보시면 조금은, 음, 이해가 좀 쉬우실 것 같아요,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상, 탐험놀이가 있었고, 그쵸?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전상징기적 행동 십일 개월에서 십삼 개월. 그 십일 개월에서 십삼 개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전화기를 들고 귀에 가져가기, 빗자루로 마루를 쓸기, 이런 것들이 있네요. 그리고 자동적 상징행동 단계에서는 십사에서 십오 개월인데요. 예를 보시면 빈병을 들어서 마시는 흉내, 접시를 들고 먹는 흉내, 곰인형을 안고 뽀뽀하기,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그러면은 이제 상징놀이 단계들을 보시면은 처음에는 단순 상징놀이 상징행동 단계가 있고, 단순 상징행동하고 이제 단순 상징행동의 조합, 그리고 복합 상징행동의 조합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보시면 단순 상징행동은 십육에서 십칠 개월. 여기 예들을 보시면 이렇게 이제 인형이나 다른 대상, 대상에게 생, 상, 어떤 상징 행동을 보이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이나 물체의 흉내를 내는 겁니다. 아빠 흉내, 고양이 흉내 이런 것들. 그리고 단순 상징 행동 조합에서는 십팔에서 십구 개월인데 이 아이들은 예를 들어서 마실 것을 엄마, 아가 인형, 곰인형에게 차례로 이제 주는 행동을 보이는 거. 조합해가지고 보이는 것이죠. 그리고 복합 상징 행동 같은 경우에는 이십에서 이십삼 개월인데 이제 국자로 냄비를 젓거나 젓고 접시에 따르고 인형에게 이제 떠먹이고, 네, 요런 예가 있네요. 그래서 이제 계획적 상징행동, 그 다음에 계획적 상징행동 단계에서는 이제 처음에 물건 대치에서 상, 상징행동을 보이는 단계가 있는데 이십사 개월에서 삼십오 개월. 요런 예들을 보시면 이제 조금 표현들이 어렵네요. 무, 무의미 물건 대치. 그리고 특정한 기능이 없는 물건으로 대체하는 거죠. 그래서 블록을 다리미로 사용하기, 비습관적 물건 대치, 빗을 비누로 사용하기, 상징적 물건 대치, 생일 케이크 촛불을 끄는 시늉을 하는 거, 뭐 이런 것들 우리 많이 시키고, 시켜보고 하죠, 아이들한테. 그렇죠? 그 다음에 대행자 놀이라는 게 있네요. 이십사에서 삼십오 개월. 그래서 대행자 놀이를 보면은 이제 인형을 행위자로 사용하는 것들, 요런 예가 있네요. 그래서 인형을 살아 움직이는 생물체처럼 이제 가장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자신이 타인의 역할을 흉내내는 겁니다. 엄마의 구두를 신으면서 엄마 나갔다 올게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세 번째는 상대방의 역할. 그래서 이제 얘기나 행동을 하는 사람의 역할, 역할과 그에 반응하는 사람의 역할을 동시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한 인형이 다른 인형에게 말을 하면 다른 인형이 그에 맞게 이제 반응하고 이런 행동들을 보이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는 사회적인 역할. 의사 인형이 다른, 다른 인형의 체온도 재고 주사도 놓는다. 이런 거. 다섯 번째, 무의미, 무의미 물건으로 행위자를 대체하는 거. 그래서 블록을 도깨비라고 부르고요. 도깨비가 곰인형을 무섭게 하는 척하는 거.
그리고 마지막 이제 사회적 역할놀이 단계에서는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두 가지 사회적 역할놀이가 있는데, 요게 이제 어, 두 사람이 의사소통하는 것을 가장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사회적 지위를 나타내는 두 인형이 서로 의사소통하는 것으로 가장하는 거. 네. 두 번째는 세 가지 역할놀이가 있네요. 사십팔 개월에서 오십구 개월. 그러니까 세 인형 사이의 사회적 역할, 역할을 보이는 거죠. 여기에서는 이제 뭐 의사랑 환자, 간호사 이렇게 역할을 복합적으로 보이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복합적 사회적 역할놀이라는 게 있네요. 육십에서 칠십이 개월. 그러니까 한 이제 예를 보면 의사 인형이 병원에서는 환자를 돌보고 집에서는 아빠 역할을 하고, 더 복잡해졌죠, 그죠? 여기까지 이제 상징 행동에 대한 이제 아, 상징 놀이에 대한 부분들 어, 간단하게 말씀드렸고요. 이제 검사, 상징놀이 검사라는 게 있네요. 그리고 검사는 요, 요런 내용들, 음, 아까 이제 초기 및 전환기, 상징행동기, 계획적 상징행동기, 그리고 사회적 역할놀이기, 요런 그 단계들의 각 단계들에 맞는 어, 항목들이 있습니다. 요것들에 대한 이제 검사가 되겠네요. 그리고 뒷부분에는 이제 놀이를 통한 수용 언어 증진 활동, 그리고 놀이를 통한 표현 언어 증진 활동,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내용들은 뭐 만약에 여러분들 기회가 되시면 한번 아, 보실 수 있으면 좋겠고요. 이 책은 이 책은 도서관에 가면, 웬만한 도서관에 가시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시고 내용이 괜찮을 것 같다 싶으시면 빌려보시고, 그래, 그래도 한번 집에 하나 보관해 보면 좋겠다 하시면은 구매를 하시고 하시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이제 언어, 아동 언어 장애의 진단 및 치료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